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오랜만에 linea 관련된 소식을 좀 들고 왔습니다. 일단 airdrop을 무조건 준다기보다는요, 현재 알파 mainnet 단계가 오픈이 되었고 관련된 디앱들을 좀 사용해 봄으로써 우리가 확정적인 수익을 좀 만들어 보는 그런 가이드 영상으로 한번 안내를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linea mainnet을 좀 살펴보면요, 컨센시스 회사에서 만든 메타마스크 지갑과 linea mainnet 두 가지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컨센시스는요, 총 칠억 이천육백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는데요. 어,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어, 컨센시스가 가-, 받은 이 투자 금액이 이게 오로지 linea mainnet으로 자금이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만요. 그만큼 회사의 자금이 많으니까 메타마스크 지갑과 별개로 linea mainnet에서도 어, 무언가 큰 금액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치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와 반대로 일단 우리가 이전부터 linea testnet 단계에서, 어, 이 Galxe에서 캠페인을 구 주차 동안, 구 주차 동안 진행을 해왔죠. 그, 그에 따라서 우리가 엔에프티를 차등 지급받았습니다. 이 지급받은 엔에프티로 현재, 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은 폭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어떤 프로젝트든 마찬가지겠지만, 어, 이제 이런 mainnet 단계에 있는 신생 프로젝트들이 결국에는, 어, 에어드랍 안 주겠다고 한 달 전, 일주일 전 또는 하루 전까지만 해도 에어드랍 절대 없다 얘기해놓고서는 우리가 어, 에어드랍 작업을 위해서 transaction을 남기거나 이렇게 공개적으로 지급한 엔에프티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해주고 인센티브를 지급해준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이 엔에프티를 받았다 해서 가치가 없다고 해서, 어, 너무 낙심할 필요도 없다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추후에 이 엔에프티와 더불어서 우리가 mainnet에서 transaction을 똑같이 남긴다 보면요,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mainnet 알파 단계에 머물러 있는 이 리네아에서 관련된 디앱들을 좀 사용해 볼 건데요. 현재는 아직, 어, 신생 체인이다 보니까 아직 킬러 앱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 그만큼 뭔가 좀 독특하거나 아니면 그만큼 투자를 많은 디앱들이 나오지 않은 상태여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몇 가지 가져와 봤는데요. 어, 그 부분이 이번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transaction 날짜를 남겨두기 위함이고요. 에어드랍 작업을 할 때, 어, 일단 mainnet 단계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처음 transaction을 상호작용한 그 날짜도 트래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빨리 하나는 남겨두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에어드랍 가능성이 높은 디앱들을 활용하면서 일석이조로 노려보는 그런, 어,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총 세 가지인데요. 일단 이 세 가지 자체적으로 각각 따져서 봤을 때 보면 큰 수익을 기대하긴 힘듭니다. 어, 좀 조잡한 면도 있고, 어, 그리고 일단 하이프 자체도 좀 그렇게 높진 않은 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가지를 하는 이유는요. 여기 보시다시피 LineaSwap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캠페인, 캠페인을 하고 받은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확정 airdrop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EchoDEX 같은 경우에는 출석 체크 기능과 유동성 풀 공급, swap 포인트에 따라서 확정 airdrop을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이즈미 스왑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HorizonDEX 같은 경우에는요, 팔월 일일까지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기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pioneer 역할을 받아두고 잠재적인 airdrop을 좀 노려볼까 합니다. 어, 당연한 얘기, 얘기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linea 체인에 이더리움이 들어있으셔야 됩니다. 이 브릿지는 Orbiter를 사용할 거고요. 이 Orbiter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르게 넘어가기 때문에 공식 브릿지 사이트를 사용하는 것은 비추천드립니다. 현재 공식 브릿지 사이트는요, 내가 이더리움을 어, linea 체인으로 옮길 때 사 일에서 오 일까지도 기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지 않고요. 시간이 지난다면 당연히 풀리겠지만 현재는 Orbiter를 사용하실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Orbiter에서 여러분들이 상단에 이더리움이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뭐 아비트럼에 이더리움이 있다 하시면 선택하시고 리네아로 어, 원하는 수량 가져오시면 됩니다. 뭐 수량이야 뭐 정해진 건 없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금액만 가져오시면 됩니다. 저는 어, 최소 영 점 일 개 정도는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다양한 디앱들을 사용해 보기 위함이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입력해서 브릿지를 하시게 되면요, linea 체인으로 이더리움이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자, 첫 번째 디앱인 LineaSwap인데요. linea 스왑에서 어, 제가 영상 설명란에 남긴 링크를 통해서 돌아와 보시면 이런 화면이 뜰 겁니다. 자, 여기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어, 나는 어, LineaSwap 사용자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백 점짜리 passport, 그러니까 케이와이씨 관련된 내용이죠. Gitcoin Passport 관련된 갖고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Galxe 자체적으로, 자, 여기 보시면 Galxe 아이디에 passport 있죠. 여기서 케이와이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가지고 있으면 여기서 인증해서 삼백 점 받을 수가 있고요. 어, 보시면은 모어 버튼 눌러보시면 여기서 트위터 팔로우하고 뭐 리트윗 과정들 간단하니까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linea, 어, Voyage holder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모어 버튼 눌러보시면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에디션 등급에 따라서 차등 점수를 지급해줍니다. 자, 일 등급을 가지고 있으면 삼백 점을 주고요. 이 등급 갖고 있으면 이백 점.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저는 일 등급 하나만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삼백 점 하나만 클레임 했습니다. 이걸 위해서 linea 뭐 Voyage 이 등급, 삼 등급짜리를 따로 구매하는 건 비추천드리고요. 일단 여러분들 각각 등급에 맞는 엔에프티 등급에 맞춰서 클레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뭐, 보시면 제일 오 단계 등급짜리는 언제 클레임 열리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직 공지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 부분은 뭐 그냥 건너뛰셔도 될 것 같고, 어, 난 testnet에서 엔에프티를 받았다 하시는 분들만 여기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건너뛰셔도 되고요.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케이와이씨에 관련된 부분들은요, 팔월 삼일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엔에프티 보유자, 어, testnet에서 진행했던 그 부분은 팔월 구일까지 클레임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간 잘 보시고 참여하시면 되고요. 추후 에어드랍 관련돼서 공지가 나오면 제가 유튜브 텔레, 아, 유튜브 커뮤니티 란에다가 링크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에코덱스인데요. 여기 보시면 일단 지갑 연동이 있죠. 커넥트 월렛 버튼 눌러서 지갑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linea 체인으로 변경이 되겠죠. 자, linea mainnet 전환.
자, 이렇게 전환하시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백 포인트씩 체크 포인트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 주시고요. 메타마스크에 안내창이 뜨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가스비가 발생이 되네요. 어, 이렇게 해서 백 포인트를 받았더니 다음날 다시 와라 라고 적혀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가 유동성 제공에 포인트를 지급해주고, 그리고 어, 예치해서 내가 파밍으로 얻을 수 있는 점수, swap 포인트 다 각각 따로따로 있는데요. 이걸 뭐 너무, 어, 얽매여서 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그냥 transaction만 찍겠다, 어, 나는 transaction 남기는 용도로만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Swap 누르셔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원하는 이더리움을 가지고 원하는 토큰으로 swap해 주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겠죠. 저는 바이낸스 기반의 비유에스디로 swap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영영일 개 소량으로 swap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wap confirm. 자, 이렇게 해서 시간 얼마 안 지났더니 이렇게 swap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밸런스에 들어왔죠. 자, 그리고 swap하는 과정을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요. 자, 유동성 풀을 들어가 보시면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각각 페어로 되어 있는 풀에 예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 제가, 어, 바이낸스 기반의 비유에스디 swap했으니까 이더리움과 서로 페어로 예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 보시고요. 아, 여기 클릭이 아니라 여기 이 부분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비유에스디, 어, 저는 한 개가 있으니까 한 개 넣고요. 그에 상응하는 이더리움을 같이 예치를 해주는 겁니다. 당연히, 어, 예치해야 되는 수량이 높을수록 더욱더 많은 점수를 받겠죠. 그런데, 어, 이런 덱스에 너무 큰 금액 넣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소량만 그냥 찍먹한다는 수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Approve 버튼 클릭. 어, 지출 한도는 제가 한 개라고 입력했으니까 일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 클릭 승인. 자, 그리고 공급까지. 자, 그리고 컨펌. 자, 다음으로 이어서 바로 Earn 들어가셔서 파밍 들어가 보시면요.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파밍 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바이낸스 스마트, 어, 바이낸스 기반 유에스디와 이더리움 서로 페어로 되어 있는 이 부분 클릭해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또 한번 유동성을 공급하고 거기에 엘피를 예치함으로써 staking 누르면요. 어, 토큰으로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큰 금액 넣는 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transaction 찍는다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바이낸스 스마트 기반, 어, 비유에스디와 그리고 이더리움 서로 페어로 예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유동성 공급을 위해서는, 어, 더 갖고 있어야겠죠. 근데 이런 부분까지 모두 챙기는 건 좀 비추천드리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어, 여기서 에어드랍 버튼 눌러서 출석 체크 매일 해주시고 가끔씩 swap 정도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호라이즌 덱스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파이오니어라고 하는 오에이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트위터 팔로우라든지 아니면 좋아요, 리트윗 같은 경우 진행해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linea 메인넷 호라이즌 덱스를 사용해라 라고 적혀 있죠. 자, 그래서 호라이즌 덱스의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갑과 연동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swap 같은 경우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을 가지고 뭐 바이낸스 스마트 기반, 어, 여기 비유에스디로 swap해 주는 겁니다. 똑같이 여러분들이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소량으로 swap 한 번씩 해주고요. 어, 사실상 파이오니어 롤을, 그러니까 오에이티를 받기 위해서 어, swap만 해도 되는지 아니면 이런 유동성 공급까지도 한번 transaction 남겨야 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swap을 한 번씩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유동성 공급이라든지 어, 풀에 예치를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이 페어로 예치된 걸 보시면 우리가 wrapping된 이더리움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가운데 건 누르는 게 가장 어, 안전하고요. 보시면 wrapping된 이더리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풀에 예치를 하고 싶으면 상단에 이더리움 넣고 하단에 wrapping된 W 이더리움을 넣고 swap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량 입력해서 wrapping된 이더리움으로 바꿔주고요. 풀에다가 들어가셔서 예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진행해 주시면 음, HorizonDEX 파이오니어 오에이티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모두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어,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매번 안내드리기 힘든 부분들, 그런 경우들도 텔레그램에서는 모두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linea 체인에서 어, 킬러 앱으로 이건 꼭 참여해야겠다 하는 디앱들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영상으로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이전에 가이드 드렸던 linea 뱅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예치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현재 이벤트가 원래 끝났어야 됐는데 팔월 십일일인가 까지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어, 사전 채굴했던 것들, 어, 미리 좀 많이 모아놓기도 했고, 어, 일단 이, 이 계정 같은 경우에도 이백칠십 개 정도 되니까, 어, 저는 거기서 마무리하고 일단 뺐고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빼실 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안내를 드리자면, 일단 여러분들이 빼는 건 문제 없는데, 자, 여기서 여기 이더리움 클릭해 보시면요, 일단 withdraw 버튼을 누를 텐데요. 여기서 max를 누르지 마시고요. 여기 누를 때 여기 게이지가 있을 겁니다. 게이지가 한 팔십 정도에서 많으면 구십 정도까지만 채우고, 어, 채울 정도까지만 인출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출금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repay 눌러서 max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게이지가 또 줄어들 거고요. 그리고 다시 또 다시 출금 눌러서 max 누르지 말고 게이지 구십 정도까지 채워질 정도로만 입력하셔서 인출하시고요. 또 다시 repay로 max, 이렇게 반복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빌린 게 모두 갚아질 때까지 해당 방법을 계속 진행해 주시다가 다 갚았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withdraw에서 max 눌러서 전부 다 빼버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linea 뱅크 어, 출금하는 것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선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